또 보기보다 덩치보다 마음은 상당히 여립니다.
네. 오.
여리고 또 눈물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다만 내 안에 슬픔이 많다 보니까 아, 내가 강해져야 되겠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과 팬분들을 위해서 어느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는데요.
예. 예.
이분의 별명이 트바로티,
아, 트바로티.
트로트 파바로티, 바로 김호중 군의 사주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아, 예.
어, 선생님께서 올 한 해 운세를 봐주시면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한 가지 짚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김호중님의 제가 사주를 이래 보면은 참 외롭고 고독하다는 게 참 많이 느껴지네요.
네. 음,
음, 인생에서 비바람도 많이 맞았고, 예, 뭐 크게 나이는 안 되신 분이지만, 어, 살아오면서 좀 많이, 좀 많이 겪으셨네.
네. 네. 음,
세월의 풍파를 조금 겪으셨는데, 이분은 내 안에 슬픔이 상당히 많으신 분이에요.
네네네네네.
또 보기보다 덩치보다 마음은 상당히 여립니다.
네. 오, 네.
여리고 또 눈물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다만 내 안에 슬픔이 많다 보니까 아, 내가 강해져야 되겠다. 나는 왜 이럴까? 다른 사람은 안 그런데 나는 왜 이럴까 하는 어떤 자책감도 많이 하셨을 거고, 어, 그런데 이분은 자기 일생에서 인덕이 상당히 계신 분이에요.
네. 오, 예.
인덕이 있는 반면에 김호중 씨를 또 공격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음,
어, 같이 반반으로 예, 들어오시는데, 그거는, 어, 공격하는 거는 잠시 잠깐이겠죠.
네. 음, 음,
어, 꼭 뭔가가 내가 어떤 걸 하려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시비를 걸고 나를 잡아당기고 다리를 걸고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는 김호중 씨는 이분은 상당히 착하신 분입니다.
음,
어, 심성이 상당히 착하세요. 예, 심성이 착하시고 뭐 남한테 조금이라도 정말 악의적인 마음으로 하실 분은 절대 아닙니다.
네.
예, 절대 아니시고 이분이 앞으로 상당히 어떤 대성할 분입니다.
음, 음,
다만 이분이 정말로 살아가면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사람입니다.
네. 네네. 사람. 음,
인간이 제일 이분한테는 제일 무서워요. 이분은 자기가 마음을 주는 순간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음.
그게 어, 사업적인 관계도 될 수도 있고 또 뭐 어떤 연인의 관계 될 수도 있고 또 선후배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지인 관계가 될 수도 있겠죠.
네. 네.
보기보다 열이다 보니까 사람이 예를 들어서 내가 요만큼 정말 진심으로 다가가면은 그분은 이만큼 열어주셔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인간으로 인해 갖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죠.
네.
또 살아오면서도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으셨을 거예요.
음.
또 지금도 사실은 억울한 부분도 계실 거고, 개인적으로 억울한 부분도 계실 거고 힘든 부분도 계셨겠지만 이제 뭐 조금의 고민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조금의 고민이 있는데 앞으로는 대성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제 네, 군 생활, 이제 사회복무요원으로서 끝나고 가수로서 다시 복귀할 때 잘 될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이분은 그냥 자체가 뭐 보태고 빼고가 아니고 자체가 진실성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 이분을 정말 아시는 분이 아신다면은 시청자들이 이분을 상당히 인정해 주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정말 좋은 목소리로 이제 트로트와 성악기법을 플러스해서 많은 팬분들을 확보하고 감동을 시켰거든요.
예. 예.
다시 한번 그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선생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인물, 신선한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